구독 좀 눌러줘. 아이, 상점에 뭐 안 뜨냐. 오! 아니, <laughs> 다 내 스타일이 아니야. Sunset? 아, 브리즈 나쁘지 않지? 네온으로 간다. 오! 일단 나가서 one tap 뷰. 오케이. 오케이, 이걸로 간다. 간다. 바로 간다. 바로 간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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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scared. 깜짝이야. B냐? B다, B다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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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B! 야, mid. B! In, in. 아! 어? 잘까? <laughs> 일단 이런 건 또 오딘을 들어야 되거든요? A 사운드. 아니, 내꺼! 아! 다 2층 가는 거야? 이러면 나 못 참아. 뭐 하는 거야, 얘는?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우리 총성. 크크크크 두두두두 탕탕. 내려간다면! 미우! <laughs> 이러면 나 못 참긴 해. 아니, 뭔 불독이야! 야, 잠깐만. 아니, 아, 몰라. 몰라. 나 궁 쓰고 그냥 달릴 거야, 씨. 왜 죽어! 아, 뭔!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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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G! GG!
누가 65.
리콘 있다, 리콘 있다.
독한 쪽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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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! In! In! 아! 어? 잘까?